아이고.
아이고, 궁극기가 이거. 아, 이거는 뭐 거의 죽었다 봐야죠. 이건 죽었죠, 그쵸?
그냥 잘리고 있는데 또 잘리고 이번 타워 버리고서 재정비해야죠.
보시면 미아가 생각보다 잘 컸어.
지금 TN을 물긴 물었는데 TN을 잡을 딜이 안 나올 걸로 알거든요.
미아 무난하게 잘 컸고,
일단 드니스를 고른 게 상대 탱커를 쉽게 자르겠다 이건데 초반에 딜이 안 나와요.
타워도 하나씩 다 가져갔고.
베레오도
비슷비슷해, 비슷비슷해.
TN이 뒤에서 오면은 아,
아, 여기서 다이무스 뻘고 장렬하면서
여기서 뻘궁을 그냥 자신있게 다무 잘한다더니 이거 그래도 탱커는 다 잘라서 다무가 하면은 밀 수 있죠.
제켈이 버티긴 하는데, 와, 미아가 물렸어. 잘 도망쳤네. 하지만, 이건 죽었다 봐야죠. 이건 죽었지, 그치.
아, 저기서 왜 탱커가 잡기를 하죠? 탱커는 그냥 힐리를 해야 되는데 미아를 잡아버리네.
아, 미아가 여기서 잡혔으면은 좀 미스지. 이건 미스. 그리고 지금 피터가 지금 살짝 leveling이 안 됐어. 저쪽은 지금 보면 미아랑,
저 지금 TN보다 렙이 낮아요.
그러니까 지금 미아, 지금 상대팀 보면은 지금 이제 빨간 레드팀 보면은 이제 미아랑 이제 루시랑 둘 다 이제 leveling이 다 비슷하게 잘 되는데, 아, 그래, 비슷하네, 다들.
아, 피터가 링을 먼저 찍어서 leveling이 딸리네. 원딜은
아, 근데 이게 어차피 딜의 절반을 피터가 뭐 딜의 절반이 어차피 입학 선물이라서 난 주력기 먼저 찍는, 아!
너무 피터가 링을 이것저것 찍었어. 뻘궁이 들어오면은 이길 수가 없어, 이건.
아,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이제 피터 빠져나가기 어렵죠, 이거.
일단 딜 안
피터 목숨 내주고. 이제 다이무스가 궁이 있는데, 이거 한번 대박궁, 아, 또 뻘궁 써버렸어요.
허궁을 가르는?
또 뻘궁 써버렸어요. 이러면 좀 곤란하죠?
지금은 그냥 밴을 하고 딴 걸 고르지 왜 다 골랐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여기서 다이무스 자신 있었어.
있는데
와, 궁 없어도 이겨, 오케이. 와, 자신감 너무, 너무 자신감 있는데? 근데 지금 상황이 비슷비슷해. 그러니까 약간 좀 레드팀이 좀 압박하긴 하는데.
이게 내가 양쪽 다 탱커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
맞아, 맞아.
파란 팀 같은 경우는 광역딜이 제키엘 궁밖에 없고 광역으로 묶을 수 있는 게
아, 다이무스 그냥 죽으면서.
빨간 팀도 지금 광역딜만 있어서
아, 그래, 레오노르 궁 잘 들어갔어. 일단,
그러니까 저러고 홀딩이 안 돼, 홀딩.
아, 그래도 지금 이게,
탱커 효율 자체는 좋은데 서브 탱커가 홀딩할 수 있는 서브 탱커가 없어, 파란 팀은.
아,
그래서 원딜이 딜을 못 넣어.
아, 진짜 개싸움이네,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이거는 근데 블루팀이, 뭐지? 진영에서 싸우는, Y존 자기 진영에서 싸우는데도 이게 불리하게 들어가네? 하지만, TN 따이고.
지금 상대 탱커보다 렙이
아, 근데 킬수 차이가 많이 난다.
근데 지금 TN이 1장 1모를 가서 원딜이 할 수 있는데 못 키우고 있어.
어.
자기가 립을 먹고.
보면은 지금 제키엘이 레벨이 너무 낮아. 이거,
완전 공방 수준으로 하고 있거든, TN이.
이거는 극방을 이거는 너무 빨리 따여요, 이러면.
제키엘 17.
제키엘 17인데 레그람링도 아직 하나도 못 샀어. 딜도 안 나오고 지금.
못 사. 20렙 찍어야지 살 수 있어.
그러니까 20렙도 못 찍었기 때문에 일단 사지도 못할 뿐더러. 지금 보면은 이제 상대 이제 레드팀 루시 같은 경우는 벌써 모자 두 개 다 나왔고, 반월도 지금 거의 다 샀거든요. 주력기 거의 다 샀고, TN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루 바라 따고 들어가잖아.
또 이렇게 싸우면은
이거부터 벌써 차이가 심하게 는 거야, 이게. 딜러 하나 따이는 거부터가 벌써부터 전력차가 너무 심해. 이거는 이제 제키엘이 앞에서 버틴다고 버텨질 지금 레벨이 이미 지나갔어요.
이걸 이기려면 탱커랑, 그러니까 빨간 팀 3명 근캐 셋을 드니스가 다 궁으로 묶고
아, 근데 이거 <laughs> 근데 잠깐만. 이거 이 정도면 미아가 <laughs> 트루퍼에 먼저 죽게 생겼어. <laughs> 자, 이거 트루퍼에 죽으면 좀 웃긴 장면 아, 웃긴 장면 안 나오네.
<laughs> 그냥 죽기 싫어갖고 저 멀리까지 도망가지 그냥. <laughs>
아, 근데 미아도 잘 컸어, 미아.
아이, 커야지.
아, 근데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링을 하나에 뿌리진 않았네. 링을 차라리 물결에 주력했으면은, 아니, 물결이란다.
어.
뿌리에 주력했으면은,
아니, 드니스란 캐릭이, 초반에 궁만 찍으면 되거든. 서브 링은 딱히 필요 없고. 그래서 빨리 3장 2모를 가는 게 중요한 캐릭이야. 아, 미야.
와, 이거 또 뻘봉. <laughs> 아, 이거 내가, 아, 저거 미아 못 따라요? 아, 미아 살아나가네.
아니,
미아가 살아나가요. 아, 아쉽죠?
아, 그래도 근딜 레벨 40짜리 따서 1번 타워 빨리 밀어야죠.
미아 따고 시작했으면 또 몰라.
원딜도 피 없고, 원딜도 하나도 없고.
타워 차이가 지금 너무 심한데. 이거는,
아니, 제키엘이 코인을 모으고 있는 건가? 아직도 제키엘이 17렙이면은
그리고 지금 글로벌 코인도 거의 9천 넘게, 9천가량 차이가 나서.
했다는 건데, 9천은 충분히 역전 가능한 수치고, 그 코인을 좀 최대한 무빙으로 피하면서 도핑을 줄여야 되는데,
네, 아닌데 이게, 사이퍼즈 게임 특성상 초반에 크게 이겨놓고 굳히기 시작하면은 엎어놓기가 힘들어서 trooper 싸움이 아니면 trooper 다음, 아, trooper 자리는 좋게 나왔네.
그래도 23렙 찍었고, 레그람 토터.
아, 레그라 하나씩 다 샀고, 방목 하나 샀고, 오케이. 근데 이게 의외로 미아가 많이 안 죽었네.
좀 상황이 계속 파란 팀이 물리고 잘리는 시나리오라, 빨간 스택 팀 진영은 원딜이 아주 편하네.
그니까.
뭐 따일 일이 없어.
그니까 이게 뒤에서 뭐 찔러 들어오는 게 아니면은, 저러면 봐봐, 포커싱이 되잖아.
또, 봐. 지금
탱커가 먼저 잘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
제레온이 잘 커갖고 그냥 상대 있는데 들어가잖아.
근데 여기서, 아, 근데 아까 저거 비밀의 화원 잘 들어갔네.
그리고 레오노르가 철거반을 잡았어.
비밀의 화원 잘 들어갔어요. 아, 이거 재료는 따이고, 아, 오케이.
아,
잘 이겨냈네.
잘하는가 싶었더니 역시 상대 진영은 상대 진영이네.
아, 그래서 인생은 뭐다?
그래서
인생은 실전이다.
부술 수 있으면 좋은데 원딜 둘 다 풀피로 살아있어서 생각보다 좀 힘들 텐데.
이거 잘못 고개 내밀었다가 한 방에 훅 가죠, 이거.
아이고, 뺨 한 대 맞고.
결국 가고, 시위를 하고, 트롭을 먹어야지.
그렇지, 트룹을 먹어야지.
네,
공격이라서 뭐, 당장에 그건 아닌데.
공격 버프면 뭐, 레먹 잘 할 수 있으니까, 코인 먹고.
그치, 어그로 잘 끌었다. 자, 일단 trooper 먹었고, 자, 이러면 이제 좀 상황 얘기 달라지죠, 이러면.
아, 미아 물렸어요, 미아.
아, 여기서 미아 물렸죠? 아, 미아 끌어냈어.
미아 물렸.
일단 미아 따고 시작하네, 이러면. 네, 미아 따고. 자, 이러면 또 딜러 하나 없어졌어. 4대5예요. 자, 이러면 진짜 이야기 완전 틀리죠? 아! 자, 제키에 진입해서, 오케이, 잘 물었어, 물었어.
바이모스 내려가고.
물었는데 딜러가 없네. <laughs> 물었는데 딜러가 없네. <laughs>
아이고, 빨간색이 다 따로 잡히네.
제킬 잘 버텨, 제킬 잘 버텨. 그렇지! 아, 궁 제대로 들어갔어, 이거.
터졌다, 터졌어.
와, 이거 단숨에 갈아엎네, 게임을. 아, 역시. 게임은 역시. 응. 레베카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러면. 기껏해야 립 먹기. 금방 게임을 엎었어. 예, 근데 공버프가 있는 상태에서 한타를 벌여서 확실히 딜량 차이가 많이 심했을 거야.
어쩔 수가 없지, 원딜이.
아무래도 3단계 버프라서 무시 못하지, 이거.
성장도가 따라. 오히려 피터 레벨 같은 경우는 따라잡았고, 바이모스도 44면은 딜 다 나오고.
그러니까 아까 지금 오히려 피터는 레벨이 다 상대보다 높아. 혼자 50레벨 대거든요, 이거 피터. 이러면 이제 입학 선물로 시작해서 한 세트 풀 콤보로 맞으면 이거,
아, 틴트 잘려요. 잘려요.
아, 피터 잘 벗어났어.
반월 아니었으면 큰일 났었네.
아, 이거 뭔, 저기서 궁을 왜 쓴 걸까? <laughs> 자, 재료온. 아, 일단 레베카 따였고. 자, 계속 레드팀 계속 따이고 있어요. 아까 이기고 있던데.
아이고, 백캐리 혼자 원맨쇼를 하네.
아, 이거. 그런데, 아, 포커싱이 잘 되네. 즉, 포커싱이 너무 잘 돼. 와, 완벽하게 한타 갈아엎었고.
그 유리했던 실수도 다 따라와.
와, 진짜 게임 순식간에 가 없습니다.
글로벌 코인 따라잡혔어요.
글로벌 코인 오히려 거의 앞섰어, 아까까지. 지금 앞서네, 이미. 아, 호자까지 깔끔하게 쌈 싸 먹으면서 호자 바로 컷하고, 심지어 지금 트루퍼도 공성이야. 아, 상황이 너무 딱 좋게 돌아가는데, 이거?
저는 질 수가 없는 상황까지 왔네.
와, 게임을. 아, 대단하죠.
제키엘이 또 입맛 다시고 있고. 그래도 무리는 안 하네.
그러니까 이게 아까 한타가 바뀐 기점이 딱 그거, 딱 그, trooper 먹고 나서 직후에 한타 벌인 게 딱 그 전환점이었네, 이게. 그때 바로 딱 한타 잘 열었어. 아, 버프 있을 때 포커싱해서 싹 녹이는 거. 아, 이러면 이제 레드팀이 엄청 위축되죠. 호자 죽었지, 타워 다 뚫렸지, 이제 할 수 있는, 이 정도면 이제, 다음 trooper 각을 노리거나, 여기서 이제 한두 명씩 잘려서 또 한타 벌어지면은 이제 진짜 답 없죠, 이러면.
이게 TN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졌죠, 지금. TN 궁이 몇 명을 홀딩해주는 게
TN이 잘, 그니까 근데 지금 여기, 지금 이 레드팀 조합 보면은, 제레온도 그렇고 TN도 그렇고 다 진입해서 들어가는 조합이야. 근데 상대 제키엘, 레온으로는 이제 버티는 조합이라서, 그런데 이제, 제키엘도 들어가는 조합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물고 들어가기 좋은 거는 이제 제키엘이랑, 아니, 뭐야.
잘라오질
제레온이랑 이제 TN이 있는 쪽이.
나는 파란 팀이 탱커가 홀딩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불리할 줄 알았는데 그걸 드니스랑 피터로 다 먹었어.
근데 제키엘이 처음에 잘 들어가서 잘 버티고, 포커싱이 좋네, 지금 보니까. 어! 이러면 게임 터져요. 이러면 게임 터지는 거죠, 이러면.
물어도 모자란 판에 물리기 시작하면은
이러면 게임 터지는 거죠, 이러면. 와, 벌써 미아 잘렸어요. 이러면, 딜러 하나 잘렸으면은 진짜 게임, 지금 같은 상황에서 딜러 터지면 게임 다 터지는 거고.
TN0
아, 여기서 뻘궁 장렬하면서 뒤에 따이면서, 이러면 게임 거의 끝났죠, 이러면.
이것도 안 되고.
이야. 카운터도 시간도로 맞고.
야, 레베카가 나이고.
축제네, 축제야.
이러면 게임 진짜 거의 다 끝났어, 이러면. 아, 아까 다이무스의 말이 빅픽처였네. 궁 없어도 이길 수 있다. 아, 당연한 얘기. 아, 자신감 있는 얘기였어. 아, 나는 너희 같은 족밥들은 궁 없어도 이길 수 있다. 와, 이 정도면 뭐 거의. 아, 제리온 혼자 있지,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미 홀딩 다 하고 있어요. 야, 이렇게 해서 게임 종료. 아, 대역전극이었어. 아, 이래서 게임 끝까지 해봐야 된다는 거야. 야, 대역전극 아주 좋았습니다.
자, 통계 그래프를 봅시다.
자, 통계를 볼까요? 자, 딜량 1등 피터. 딜량 1등은 피터네, 피터.
그러네.
네, 딜량 1등은 피터
역시 피터가 다이무스가 이걸 1등을 못 먹는다고?
그러니까 피터가 49.7K가 거의 5만 딜 넣었네요. 와, 야, 진짜.
피해량은 제키엘.
예, 피해량은 제키엘. 근데 사실 제키엘이 받을만 했어. 아, 계속 맞더만.
한쪽이 더 못 받네.
<laughs> 계속 두드려 맞던데. <laughs>
17레벨이에요. <laughs> 얼마나 힘들었겠어.
아, 야, 근데 이래서 게임 끝까지 해봐야 된다는 거 진짜. 아, 지렸어 게임. 어쨌든 네, 기적의 대역전극으로 블루팀, 아니 레드팀인가요? 블루팀인가? 헷갈리네 갑자기. 어쨌든 피터가 있는 팀이 이겼어. 이긴 걸로. 예.